안녕하세요, 상식입니다. 십일월 팔일 화요일 아침 아홉 시 십육 분입니다. 이번 영상은 영탁, 가수 영탁 관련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보시면 미국 투어를 내년 일월에 한다고 되어 있죠. 드디어 미국을 가는 것 같습니다. 제가 날짜는 표기는 안 했는데 예전에 한 유월쯤에 이렇게 제가 가끔씩 인물 정보를 올리는데요. 간단하게 뭐 자세한 정보는 이제 뭐 위키백과나 뉴스 쪽으로 넘어가서 볼 수 있겠죠. 제 기준에서는 이 영탁 가수의 경우 작사와 작곡을 같이 하기 때문에 아주 큰 장점이고, 게다가 춤까지 추는 능력이 있는 거죠. 그래서 제이의 싸이가 될 수 있으리라 저는 이제 방구석 리뷰어 입장에서 그렇게 충분히 보고 있었는데, 이번에 미국 투어를 가죠. 점점 이 여러 나라로 이제 계속 가는 경우가 있겠죠. 핵심은 어 이제 우리 나라 사람 같은 경우에는 아시아인이지 않습니까? 그렇기 때문에 해외에 있는 여러 이제 아시아 사람들이 상당히 인구가 많습니다. 필리핀이도, 필리핀도 있고 인도네시아, 말레이시아 등등 다양한 나라 사람, 태국인도 있고요. 그렇게 점점 확장을 해 가면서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지고, 그러다가 엄청난 그 사건이 발생을 하면은 더욱더 이제 외국인 서양인들에게도 이제 취향 저격이 될 수 있겠죠. 이 내 이름 미스터 트롯에 나온 어 이제 방송 이렇게 나온 분들 중에 이제 춤출 수 있고 작사 작곡 할 수 있고 코믹하고 이런 사람은 가장 영탁, 어, 가수가 가장 적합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래서 충분히 제이의 싸이가 <laughs> 될 수 있으리라고 저는 보고 있고, 어, 이제 영어를 계속 네, 배우면서 습득을 하면은 금방 일 대일로 계속 영어를 배우면은 충분히, 어, 일 년 안에는 스피킹이 문제없이 되리라 저는 생각을 합니다. 뭐 영어는 계속 계속 해도 끝이 없겠지만은 기본적인 대화는 계속 하면은 되기 때문에 곧 한번 전 세계를 강타할 뭔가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래서 이미 어, 좋은 노래들이 많기 때문에 그 노래가 갑자기 어떻게 하다 보면은 터질 수가 있겠죠. 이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